와, 진짜 킹 받는다. 와, 미친. 푹파인 V자. <laughs> 개변태 같아. <laughs> 진짜 변태 같다. 아, 너무 싫어. <laughs> 뭐하냐 쟤?
Bomb.
<laughs> 얘는 얘는 one tap 안 당하냐고 계속 <laughs> 이러고 있어. 뮤트가 사이트를 지키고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 층은 발키리가 지키고 있어요. 근데 발키리 혼자 있는 것 같죠? 너가 씨포를 던지지 않는다면 바로 들어가는 거야.
먹으면 바로 십 퍼센트.
백업이 당장 올 수 있으니까 바로 run 해주고요. 일 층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근데 적팀은 세 명이나 남아있고 그 세 명 다 폭발물이 있는 친구들이에요. 이 피십인 블리츠한테는 살아남을 가능성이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요렇게 슈발.
Friendly, last operator.
여기에서는 이 점 오 배율이 달리는 권총을 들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한 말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다들 아시죠? 하하하 칼리티. 그렇게 게임이 끝났는데
Goodbye, good night, good night. 오케이, 오케이. Japan number one, Japan number one.
어? 너? 중국이 놀라고 일본이 무릎을 꿇는 대한민국을 무시한 거야 지금? 이때 당시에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 텐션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좀 급발진이 많습니다. 내 원수가 여기 있어. 왼쪽에 한 발. 여러분들은 모릅니다. 그렇게 상황은 이 대 이가 되었고요. 애쉬가 디퓨저죠. 방어팀에서 빈틈이 보인다면은 제가 먼저 들어가줘야 됩니다.
Stop standing. Spotted.
몰랐으니까! 애쉬 설치할 줄 몰랐으니까! 하지만 애쉬는 설치할 줄 알았고요. 안타깝게도 죽을 줄도 알았습니다.
Down to one friendly.
그렇게 일 대 일. 설치할 줄 몰랐으니까! <laughs>
Op four eliminated.
여기에서는 해안선에서 펜트하우스를 지키고 있는데 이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 벡터 쓰는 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벡터를 쓴다면은 이번에 새로 나온 엘리베이트 스킨을 사면은 더욱더 강력해지겠죠? 두 명이나 있는 거야?
뭐야? 어, 이거 오 번 누르면서 앉기 되네? 아! 바로 해킹. 일단은 해킹당한 드론 부셔주고 왼쪽 사이트에는 프로스트 혼자밖에 없습니다.
어?
오른쪽 사이트는 우리 팀 한 명이 부상이고 조피아도 있죠. 그리고 로머도 죽였고요. 일단 왼쪽 사이트 하나 있고 오른쪽 사이트에 하나 있을 텐데 훔척 소리가 들리죠?
좀 해봐도.
wallbang각. 아, 여기에서는 씨포를 든 캐릭터를 쓰신다면은 아주 가끔 먹히는 게 있어요. 바리케이트가 까지자마자 씨포를 쏙 넣어주면은 좋아 죽죠. 그렇게 적팀은 아직 씨씨 밖에서 들어오지도 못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더욱더 강력하게 압박을 나가도 되겠죠. 이 아살라말라이쿰. 여기서는 블리츠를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어, 되게 뭐 합방을 많이 하고 있나 보다.
제가 저번 더빙 영상에서 말한 게 있습니다.
그런 건 모르겠네.
블리츠로 러쉬를 뛰는 거는 이기기 위함이 아니다. 상대 열받기 위함이다. 방금 엘레가 캠 보고 있었거든요. 나를 모른다는 거죠. <laughs> 아, 행복하다 야. 그리고 또 또 또 또 또 맨날 더빙 영상 하면 나오는 친구가 있어요. 아직 아니고요. 곧 등장합니다. 현재 국각인 상황. 여기다 이동식 방패를 두 개나 깔아놨는데 두 개 다 플로레스 드론 때문에 깨지고 말았습니다.
나이 드럭 화이팅!
이쪽을 매우 강하게 밀고 싶다는 거겠죠? 안된다. 자리를 옮겨서 캠을 보고 있는데 그리드락이 몰래 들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멜루시 trap까지 발동이 되고 있어요. 도망칠 곳이 없다는 거죠, 그리드락한테. 아니 방패를 <laughs> 세 개를. 여기서는 뭐 삼 대 영이니까 평화롭게 천천히 즐기고 있는데요. 방어팀이 마중을 나와줬습니다. 천천히 하지 말라는 거죠. 어 근데 요즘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반동이 세진 느낌이에요. 뭐 요즘 제 컨디션이 많이 안 좋긴 한데 그냥 반동이 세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뭐 아무튼 우리 팀은 신문을 당해가지고 게임이 터지기 일보 직전인 상황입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진입을 하고 있는데 카베이라 레전드. 뭐 그래요. 가끔씩 카베 권총에 버그가 걸릴 때가 있죠. 아무튼 진입을 해야 되는 상황. 여기서는 오사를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오사 정말 좋은 캐릭터입니다. 정말 좋은 캐릭터인데 솔큐를 돌리는 저에게는 예, 뭐 그냥 그래요. 그리고 special을 만들고 싶은데 이제는 레식으로 special을 만들어도 조회수가 좀 뭐 아무튼 굉장히 좋은 각도에서 버텨주고 있는데 끼용 일단 살아나고 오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안전하게 방어팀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까비. 어? 날 안 보고 있었나? 뭐야?
근데 권총만 있는 게 아니라 라이플도 있어. 애매한 각에 있던 에코를 잘라주고 디퓨저 설치를 위한 방패 설치.
Good.
그리고 이번 시즌에 처음으로 빈민가를 플레이를 하게 됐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선공이었기 때문에 영 대 삼으로 시작을 하고요.
아, 근처도 있어요. 올라.
두 명 잘라주고 올라왔는데 연막이 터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 소리는 안 들리고 뭔가 분위기가 쎄하죠? 오, 개쩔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역시 빈민가는 카베이라네요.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뷰바.